I love you so much.
저 링킨파크 음악 듣고 이제 밴드의 꿈을 키웠죠.
제가 한번 말 한마디 나눌 수 있다면 영광일 것 같습니다. I love you.
<laughs>
TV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
자, 그러면
뭐 그렇게 막 정해.
네. 저와 함께 밴드를 한다면 또 재밌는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? 뭐랄까 탐난달까요?
네. 이게 너무 없고
그래서 그냥 조금만 더.
<laughs> 되게 작아 보이는데 나 사진 보고 되게 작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엄청 엄청 크네.
전 여잔 줄 알았어요.
나도 사진에서 너무 야리야리하게 나와가지고.
아유, 예.
<laughs> 예.
안녕하십니까? 저는 저의 감수성과 정서를 함께 맞추고 좋은 음악들을 만들어 나갈 동지를 찾기 위해 참가한 아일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와, 너무 떨리네요.
약간 떨려서 떤 거예요? 아니면은
살짝의 의도와 떨림이 조금 섞였습니다.
아, 의도도 섞인 거예요. 예.
예, 그렇습니다.
떨어서 떤 거면은 아, 그래요?
아, 그건 아니에요. 설계한 겁니다. 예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저는 네, 피아노로 학교 갔다가 거기서 이제 그 작곡과 노래에 빠져서 피아노를 이제 좀 많이 공부 안 하고, 아니요, 3학년 마치고 휴학했습니다.
예예. 아. 아.
휴학했어요?
예, 휴학하고 네, 잘 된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 약간 소문이 있습니다.
예. 관둔 사람. <laughs>
저 약간 모르겠네요. 요즘 절 약간 리드해주는 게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.
아.
I love you so much. I grew up listening to your music. 죽을 뻔했어요.
하셨습니다.